여러분, 은행에서 주는 달력, 그냥 홍보용 무료 달력이라고 생각하셨나요? 사실 풍수와 재물운에서 은행 달력은 돈의 기운을 끌어오는 상징물로 여겨집니다. 일. 은행 달력이 왜 특별할까? 은행은 일 년 내내 돈의 흐름이 오가는 곳입니다. 고객의 거래 입출금, 투자 대출, 수천, 수만 건의 돈 기운이 끊이지 않죠. 그래서 풍수에서는 돈의 기운이 많은 곳에서 나온 달력은 그 자체로 재물의 기운을 담은 물건이라고 봅니다. 이. 집이나 사무실에서 돈길을 여는 위치. 은행 달력을 어디에 걸어두느냐가 정말 중요해요. 집 동쪽 해 뜨는 방향. 새로운 기회 금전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은행 달력을 걸면 돈의 첫 흐름을 잡는다는 뜻이에요. 사무실 북서쪽 귀인 조력자리. 승진거래 계약 투자 같은 일과 재물의 흐름을 가장 크게 돕습니다. 현관 들어오는 기운의 관문. 현관에 걸면 돈이 들어오는 길이 넓어진다고도 합니다. 삼. 가장 좋은 은행 달력의 조건. 다 똑같은 달력이 아닙니다. 풍수에서는 이런 달력이 가장 길하다고 말합니다. 흰색, 금색 파스텔 톤 기운을 밝히고 흐름을 여는 색. 깨끗하고 구김 없는 달력 돈의 흐름은 정돈에서 시작. 큰 사이즈 달력 공간의 기운을 크게 밀어올립니다. 은행 로고가 선명한 달력 금융 금전 기운이 강함. 사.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 아무리 좋은 달력이라도 이렇게 쓰면 재물운이 막힙니다. 바닥에 내려놓기 돈 기운이 떨어짐. 작년 달력 계속 방치 막힌 기운이 쌓임. 찢어지거나 접힌 달력 재물운 흐름이 끊어짐. 오. 은행 달력의 진짜 힘. 은행 달력은 단순한 종이가 아닙니다. 돈이 오가는 곳에서 나온 상징물이라서 집과 사무실의 재물의 흐름을 깨우는 역할을 해요. 특히 연말 연초에 걸어두면 새해 재물운의 길을 열어준다고 봅니다. 여러분, 은행 달력 받으셨다면 절대 아무데나 던져놓지 마세요. 위치만 잘 잡아줘도 이천이십육 년에 재물운이 깔끔하게 열릴 수 있습니다.